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에 들어오는 아파트를 보실 텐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 33개 동 총 3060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는 초특급 대단지 아파트 서희 스타힐스입니다. 풍요로운 생활특권과 서해안 복선 전철역 및 신안산선 이용으로 여의도 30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주 기대 가득한 비전 특권, 화성시청역 개통 예정으로 더 핫한 아파트인데요. 오늘은 서희 스타힐스 64제곱미터 형속으로 저와 함께 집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동 371-24번지 일대에 들어오는 아파트인데요. 현관 입구 전실로 들어가시면 신발 수납장 이렇게 중간에 수납 공간으로 인해서 상부장, 하부장이 나눠져 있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차키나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좋게끔 이렇게 쏙 화이트 톤으로 선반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곳은 전국 인구 유입 1위 도시입니다. 2014년부터 현재까지 31만 명이 증가했는데요. 곧 100만 인구가 될 인구 밀집 지역이 예상이 됩니다. 무엇보다 대량 상업지역과 지역 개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에 이르는 프리미엄 지역으로 손꼽히는 아파트입니다. 자, 현관 입구 들어오시면 이렇게 방이 있는데요. 방 두 개는 방이 많이 필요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약 당시에 오픈형으로 사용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쪽 방에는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쪽은 아파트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반면 프리미엄 폭이 굉장히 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직 저렴한 공급가의 아파트 구입해 놓으시면 2022년부터 전매 가능하니까요. 큰 폭의 프리미엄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구에 방 두 개는 나는 방이 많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이렇게 벽체가 설치되어 있는 곳으로 방을 나누어서 두 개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넓게 하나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322번 국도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제2외곽 순환도로 이용하시면 서울로도 이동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요. 총 세대수가 2310세대가 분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초등학교가 들어오려면 700세대가 더 있어야지 초등학교가 들어올 수 있어서 지금 700세대 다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토지 매입이나 그다음 조합원 설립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착공만 앞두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이번에 700세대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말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수저만 얹는 꼴이 되었습니다. 매머드급 대단지이다 보니까 나중에 수요나 그리고 대파실 때 프리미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아파트인데요. 거실 주방은 이렇게 빵 뚫린 개방감 좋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블루톤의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자, 디귿자 주방에는 4인용 식탁 이렇게 놓고도 공간 널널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화성시청역 2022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의 광역교통망 이용하실 수 있고요. 77번 국도 이용하시면 경기도 안산까지 약 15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송산 마도 IC 인접해 있는데요. 제2서해안 고속도로 진입도 가능한 아주 광역교통망으로 교통편 굉장히 좋습니다. 자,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4짝짜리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쏙 들어올 수 있는 공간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방이 64제곱미터인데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LED 조명등과 다운라이트로 라이트가 들어오는 공간에는 뭐 와인바 같은 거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단지에 초등학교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가 될 것 같은데요. 남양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동양초등학교 인접해 있는 학군 아주 편리하고 넉넉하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주방에 강파 오븐 레인지, 3구짜리 가스레인지 아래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양념 동 요렇게 들어와 있어서 요리하시는데 동선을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주방에는 요렇게 요리할 때 싱크대 상부장 아래쪽이 좀 어두운데요. 요리하실 때 이렇게 조명 켜놓고 요리하시면 아주 밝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절수 페달이라든가 음식물 탈수기라든가 이런 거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 텔레비전 10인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이렇게 레시피 보면서 맛있는 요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2300세대나 되는 아파트가 다 분양이 마감이 됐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는 분들은 벌써 프리미엄 누릴 생각만 하면 되실 것 같은데요. 나머지 700세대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얼른 얼른 오셔서 우리 가족 수에 맞는 평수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곳은 단지 내 휘트니스 센터나 골프 연습장, 그리고 뭐 아이들 놀이시설이라든가 그리고 시니어 시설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요렇게 실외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 쓰시기 편하게끔 수도 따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다 보니까 사용하시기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집 앞에 공원이 있는 숲세권입니다. 전 평형이 포베이 설계인 신축 아파트로 남양 신도시의 행정, 교육, 그리고 생활 편의가 모두 갖춰진 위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안방 한번 보시겠는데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베란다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조기 따로 준비하지 않으시거나 우리 아빠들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냄새나는 옷들 여기에 쏙 걸어 놓으면 여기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냄새 제거에도 탁월하기 때문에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화초 키우시기도 좋게 스프레이 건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주변 시세 대비 1억 3천에서 5천 정도 저렴한 최저 분양가로 저층까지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 동간거리와 조망권이 확보가 되어 있는 아파트인데요. 안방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 중간에 거울 수납장이 쏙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게끔 수납 공간 칸칸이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는데요. 생활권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특히 여의도까지 30분이면 갈 수 있는 교통망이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의 드레스룸의 모습인데요. 시스템 행거 이렇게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이렇게 환기창이 길다랗게 나 있어서 더 좋은데요. 요 안쪽에는 시스템 행거 안쪽으로 큰 짐들 올려놔도 될 것 같이 공간들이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3칸짜리 수납장과 2칸짜리 수납장 준비되어 있어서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하게끔 일체형 샤워 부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으로 널널하게 그리고 해바라기 동그란 수전, 레인 수전이 이렇게 안방 욕실에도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욕실 샤워까지 가능하니까 안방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곳 숲세권, 역세권, 학세권 모두 다 갇혀있는 이런 아파트입니다. 자, 안산까지 15분이면 이용이 가능하니까 안산 쪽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쑥 매립형 핸드폰 거치대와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서 비데 따로 준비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들어가실 때 조합은 설립은 언제 되나, 토지 매입은 언제 다 하나 걱정하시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310세대 분양 마감되었습니다. 토지 매입까지 완벽하게 착공을 딱 앞둔 순간에 초등학교가 들어오려면 3000세대 이상의 세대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700세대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들어가시면 정말 다 차려진 밥상 위에 수저 하나 쏙 올려서 최고의 프리미엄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 오늘 보신 아파트는 어떠신가요, 여러분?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금 바로 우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